선생님, 이번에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잖아요.
응. 응. 응.
그 중에서 이제 인복이 없는 경우, 그런 사람들의 특징, 어떤 특징들일까요?
응. 인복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사주에서 인복이 없다지만 조금 내가 봤을 땐 좀 인복 없는 사람들이 싸가지 없는 행동들을 해.
아, 싸가지.
싸가지가 없잖아. 그치? 인복 없는 사람들이 봐봐. 물론 잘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은 그런 사람 빼고는 인복 없는 사람들 보면 좀 싸가지 없고 자기 이기적이고 자기가 먼저고, 그치? 어, 또 더럽게 잘난 척하고. 응. 그런데 누가 그 사람이 좋아서 옆에 붙어 있겠어? 안 붙어 있지. 그런 인복이 없다고. 그치? 뭐 정말 사주팔자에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은 내가 잘해도 그러고 하지만 결국은 인복 없는 사람들이 보면 거짐 다 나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야. 그냥 내가 먼저고 나밖에 모르고 내 입속 싸가지 없고 내 입속 체리고 그래.
싸가지도 없고. 일단 인복 없는 사람들은 특징은 싸가지가 없다.
싸가지 없다양.
<laughs>
응.